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 속 위인들의 얼굴 상당수는 1970년대 이후 시도된 표준 영정 지정 사업을 통해 그려졌습니다. 여기저기 난립해 있던 역사 위인들의 영정과 동상의 형식을 통일하고자 국가 주도하에 그려진 초상화들을 표준 영정으로 지정하기 시작했는데요. 사진기가 발명되기 전 시대의 위인들은 당대에 그려진 초상화가 없을 경우 실제 외모를 온전히 재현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 문헌이나 증언 등을 모아 이론적으로 고증하는 일은 필수적이라는데요. 최근 유관순 열사의 국가 표준 영정으로 화제에 오른 인물이 있습니다. 염소 화가로 더욱 잘 알려진 윤여환 화백인데요. 사유를 화두로 작업하는 현대 한국화의 대표 작가인 윤여환 화백의 작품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난 6월 이제 글로벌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를 통해 방영된 한 드라마에서 유관순 열사의 영정이 이제 등장을 했어요.
네.
세계인들의 그 굉장히 높은 관심을 받았는데 실제 그 영정을 그린 작가로 많은 관심을 받으셨다고 들었거든요.
그 유관순 국가표준영정은 이제 2007년도에 제작이 된 건데요. 그 영정을 이 드라마에서 10만 원권 지폐 주인공으로 이렇게 등장이 돼서 마음이 뿌듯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관순 열사를 알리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국가 표준 영정이란 무엇인지 궁금해하는 이제 시청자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네. 국가표준영정은 이제 보물 매토, 뭐 국보 매토처럼 정부가 지정한 제도인데요. 73년도에 박정희 대통령이 지폐나 화폐에 등장되는 인물을 넣을 때 이제 여러 사람이 이제 그린 인물이 있기 때문에 통일된 그 얼굴을 이렇게 제도화 시켜라, 이런 이제 지시를 내려서 선현들의 얼굴을 하나로 정해서 교육적으로나 뭐 여러 가지로 표준영정으로 이렇게 지정해서 사용을 하도록 했죠. 첫 번째가 이제 그 이순신 장군을 지정을 해서 이제 지폐에 넣기 시작했는데요. 표준영정 1호가 이순신 장군입니다.
그 유관순 열사의 그 영정은 어떻게 이제 그리게 되셨나요?
네. 오랜 세월 동안에 이제 그 영정에 대한 찬반 이제 의견들이 있겠죠, 물론. 근데 이제 그 부정적인 의견이 너무 많았습니다. 복식이라든가 얼굴 용모에서 나오는 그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실제 유관순 열사하고 맞지 않다는 여론이 너무 많아서 2005년도에 그 영정을 다시 제작하게 됐죠. 저는 이제 다시 그리는 영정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국가 표준 영정을 바꾸는 예는 사상 초유의 일이었죠. 딱 그 한 점만 표준 영정이 교체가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졌던 거죠. 최선을 다해서 유관순 열사와 닮게, 복식도 그 당시 유관순 열사가 고등학교 다니던 복식, 생각, 그분의 자세, 그리고 그분이 만세운동 벌이기 직전의 그 움직임, 이런 것을 연구를 해서 제작을 한 거죠.
고증 논란이 이제 컸던 만큼 유관순 열사의 그 영정을 이제 그리면서 고증을 위한 이제 또 고민이 컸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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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안에 있는 유관순 그 사적관리소에 이제 가서 소장님하고 유관순 열사하고 고등학교 때 같이 학교를 다녔던 소꿉친구가 있었어요. 그 당시 100살이 넘은 그 남동순 할머니였는데, 그분하고 이제 유관순 열사 그 유가족들하고 이제 표준영정 심의위원들하고 그렇게 같이 모여서 얘기를 들었죠. 유관순 열사가 고등학교 때 교복을 어떻게 입고 학교를 다니셨는가. 보통 우리는 이제 그 유관순 열사를 이렇게 연극이라든가 무슨 행사라든가 하면은 저고리에 까만 치마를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사실은 일제시대 때의 학생들 제복이더라고요. 유관순 열사는 돌아가실 때까지 한 번도 까만 치마를 입어본 적이 없대요. 한민족의 상징인 그 흰색 치마 저고리를 계속 입고 다니셨고, 그러다가 이제 투옥되신 거죠. 흰색 치마 저고리로 복식을 재현했고, 그 재현된 복식이 지금 유관순 기념관에 가면 제가 그 제작한 신발과 같이 거기 전시돼 있거든요. 그렇게 고증을 철저히 해가지고 그 재현을 했고요. 이화 학당이죠, 그 당시. 그 건물이 그대로 있어요. 지금 거기 가보면 빨간 벽돌로. 그 앞에서 졸업생들이 찍은 사진, 그 당시에 유관순 열사는 없고 그 당시에는 감옥에 투옥됐으니까 다른 학생들이 졸업장 들고 단체로 사진 찍은 사진 한 장이 남아 있어요. 그 사진을 보면은 전부 다 흰색 치마 저고리에 까만 가죽 갓신을 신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유관순 열사도 까만 가죽 갓신을 이 화훼장인 인간문화재 황해봉 씨한테 이제 부탁을 드려가지고 사진하고 똑같은 그 신발을 좀 재현해 달라고 해서 그것을 모델한테 신고 그린 거죠. 그래서 그 신발이 지금도 이제 유관순 기념관에 이제 전시되고 있죠.
그 완성하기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을 것 같은데 대략 어느 정도 이제?
네. 2005년도에 해서 2007년도니까 2년 걸린 거죠. 제가 설정을 어떻게 했느냐면 본인이 직접 그 태극기를 손으로 만들어 가지고 밤새도록 만들었다고 그래요. 만들어서 그 학생들하고 같이 이렇게 만세운동 벌이려고 이렇게 나가기 직전에 강당에 잠시 태극기를 굳게 쥐고 앉아 계신 모습, 그 모습으로 이제 설정을 했거든요. 자기가 만든 태극기이기 때문에 이제 일반 태극기가 아니라 이제 막대기로 돼 있는 그런 태극기로 해서 그 태극기의 그 문양도 독립기념관이나 이런 데 가면은 그 당시 만세운동 벌였을 때 사용하던 그 태극기 목판본이 있어요. 수천 개 이제 이렇게 찍어가지고 그 만세운동 벌였던. 그래서 저도 이제 그대로 찍어가지고 손으로 만들었죠. 그걸 만드는 거를 그 모델이 이렇게 쥐고 있게 해서 스케치를 해가지고 심의를 받았는데, 심의를 받는 중에 그림을 그리고 있으면 그 언론에서 와요. 저 기자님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됐는가 그걸 계속 이렇게 보도를 하다 보니까 목판본으로 찍은 태극기 모양을 보고 이제 신문에 난 걸 보고 어느 그 시청자가 이제 그 항의를 한 거예요. 어느 국민이 왜 유관순 열사 하면 태극기가 상징인데 왜 태극기를 제대로 못 그렸냐고. 건건이감 그것이 이제 순서가 안 맞고 하다 보니까 그 항의가 들어온 거예요. 표준 태극기가 1948년도부터 표준 태극기가 생겼거든요. 그 전에는 태극기를 그린 사람이 다 달랐어요. 그 목판본을 찍었으니까 당연히 표준 태극기하고는 맞을 수가 없죠. 이제 심의위원회에서 이제 두 가지 의견이 나왔었죠. 고증대로 하면은 이렇게 안 맞는 태극기로 해서 해야 되고, 또 이 국민들이 바라볼 때 표준 태극기로만 인식이 돼 있기 때문에 저 잘못된 태극기로 계속 나오면 국민들이 나중에라도 유관순 열사가 태극기도 제대로 못 그리나 이런 또 비난을 받을 우려가 있다고 해서 결국은 그 태극기 문양은 고증에 따르지 않고 표준 태극기대로 그린 겁니다. 또 이제 얼굴도 보면은 감옥에 투옥됐을 때 수형자 기록표가 이제 보통 우리 그 주민등록증만한 크기인데 사진이 찍히는데 감옥에 투옥이 되면은 정면 찍고 완전 측면 찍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측면 얼굴하고 정면 얼굴이 남아 있어요. 근데 그 얼굴을 보면 고문당하고 매도 맞고 해가지고 이게 얼굴이 멍들고 부어 있고 코망울 한쪽이 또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이렇게 얼굴 형태가 이제 건강한 상태의 얼굴이 아니기 때문에 전혀 다른 얼굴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상당히 들어 보이는 얼굴이었어요. 법의학적으로 그걸 분석하기 위해서 그 고대 성형외과 교수님의 자문을 받아가지고 얼굴 부종양을 측정해서 부은 얼굴 걷어내고 건강한 상태의 얼굴을 재현하는데 이렇게 노력을 했죠. 가장 유관순 열사의 실제 얼굴에 가깝게 과학적으로 이제 분석을 했죠.
그 지난 2018년 윤여환 표준 영정을 만나다 전을 통해 그 선생님께서 그리신 그 표준 영정 작품들이 이제 만날 수 있었는데 그 작품 수만 25점 정도 되죠.
네. 예. 네. 표준 영정이든지 어떤 거든지 이제 영정을 그리면 원본은 제가 가져올 수가 없고 거의 실제 크기하고 똑같이 비단에다가 인쇄를 하는 걸 영인본이라고 합니다. 그 영인본을 여기 뒤에 있는 이제 제주도 거상 김만덕 국가표준영정인데 똑같은 크기로 영인본을 만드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와 같이 이런 영인본하고 초본이라고 하는데 그 스케치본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비단에다 직접 스케치를 할 수가 없으니까 종이에다 스케치를 해서 여러 번 수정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심의위원들이 이제 합격을 했을 때 비단에다 옮겨 그리는 거거든요. 18년도에 그 표준영정 개인전을 할 때에는 그 주로 이제 그 스케치본, 그 초본하고 영인본을 이렇게 전시를 했죠.
그 작품이 걸리는 소요 시간이 굉장히 오래 이제 걸리잖아요.
네. 네.
예. 근데 이제 그 지정된 게 이제 7점.
네.
예, 그거, 예.
국가표준영정은 7점이고,
그거를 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어떤 작품들.
1995년도에 그 보령시의 의뢰로 처음 국가표준영정을 이제 제작을 한 것이 백제시대 도미부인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국유사에 나오는 설화거든요. 설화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표준영정을 그 당시 제작을 했죠. 그래서 그 60호로 이제 도미부인 그 표준영정을 지정했고, 의정부에서 의병을 일으켰던 이제 정문부 장군 임진왜란 때 이제 함경도를 이제 그 이렇게 수복을 했던 분이거든요. 정문부 영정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유관순 영정, 이제 의기 논개 표준 영정, 제주도 거상 김만덕 표준 영정, 그 다음에 사육신 중에 박팽년 표준 영정, 중봉 조헌 선생, 조헌 장군, 거기도 의병을 일으켰던 분.
네.
네, 그렇게 됩니다.
그 사실 이제 그 남겨진 이제 얼굴도 없고 그 역사적 이제 고증 자료가 좀 부족한 인물도 분명 있을 텐데 그때는 어떤 과정을 이제 통해서 용모를 이제 찾아가시나요?
네. 전혀 이제 사진이 없고 선현의 얼굴을 그릴 때는 보통 이게 상상으로 그리게 되죠. 근데 저는 이제 그 예를 들면 이제 박팽년 표준영정 하면은 그 순천박씨 직계 후손들이 있습니다. 박팽년 직계 후손들 60여 분을 촬영을 해가지고 거기서 순천박씨의 표준 얼굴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그 표준 얼굴에서 관상학이라고 그러는데 관상학까지 합해서 용모를 이제 그려내는 거죠. 그러니까 뭐 상상하고는 좀 다르게 직계 후손들의 이미지가 약간씩 들어있는 얼굴이 나오게 되죠.
그 인물 용모를 찾고 표현하는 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 이제 하잖아요.
네.
초상화를 그릴 때 그 쓰는 기법이 따로 있을까요?
기술적인 면에서는 조선시대 그 영정 기법이 세계적입니다. 그 얼굴이나 이 피부 질감 내는 기법이 있습니다. 그걸 전문용어로 육리문법이라고 하는데, 이제 살결무늬 그리는 법, 육리문법이 이제 조선시대 영정기법의 특징이거든요. 그 영정기법을 제가 이제 그대로 전수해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육리문법하고 배채법. 배채법이라고 하는 것은 비단의 앞면에다가 그리는 것보다는 거의 뒷면에다가 한 90% 뒷면에다 그립니다. 그리고 앞면에서는 선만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제가 창안해낸 적선법, 싸울 적자 이제 선을 계속 쌓아 올린다 이 말이거든요. 적선법. 그러니까 이제 머리카락 그리는 거 이런 것은 이제 제가 창안해낸 기법입니다. 육리문법, 배채법, 적선법을 가지고 그 영정을 그리고 있죠.
유관순 열사의 국가표준 영정이 등장한 그 드라마에서 선생님이 이제 또 다른 작품이 있었다고 이제 저는 좀 들었어요.
네. 제가 그렸던 대표작 중에 하나인 묵시창가 작품이 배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에 이제 그 복도라든가 건물 그 사무실 이런 데에 이제 그림 하나씩 들어가서 그림 5점이 총 거기에 나옵니다.
그 영정 작업에 또 다른 어떤 작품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국가표준영정 말고도 종교단체에서 의뢰한 뭐 이런 그 영정도 있고, 개인이 또 이렇게 부탁한 경우도 있고.
지금까지 이제 동물이나 산수를 그 극사실적으로 이제 표현을 하며 그 대전 국제 아트쇼에서 이제 또 추상화 시리즈 10점을 또 선보였어요.
네. 네. 네.
그 추상화 작품에 관심을 갖는 또 어떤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80년도부터 사색의 염소를 가지고 이제 어떤 사유라고 하는 그 화두를 그림으로 이렇게 도입을 해서 쭉 그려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염소, 양, 소, 닭 뭐 이렇게 동물을 가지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본성 이렇게 찾기 위한 그 사유 작업으로 동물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풀어나가는데요. 이제 그 첫 번째 풀어나간 그 동물 염소는 왜 염소를 그렸냐면은 여기 이렇게 보듯이 그 눈이 홍채가 떠 있습니다. 보면은 그러니까 소라든가 다른 거는 이제 사람은 홍채가 떠 있질 않지요. 근데 이 염소나 양은 홍채가 떠 있어서 마치 이 세상을 보질 않고 다른 세계를 보는 것 같은 그런 신비로운 눈빛의 매료가 돼가지고 어떤 그 사색 사유라고 하는 개념을 거기다 도입을 했죠. 최근에는 이제 이 곡신사유라고 그래서 그 계곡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노자의 도덕경에 나오는 단어예요. 곡신불사. 지금 여기 보이는 것도 이제 그런 곡신사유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작년에 대전 그 아트쇼에서도 이제 곡신사유를 했고, 이번에 금년에 이제 9월 초에 그 코엑스에서 한국국제아트페어, 거기에서 이제 10점의 그 곡신사유 작업을 공개를 했죠. 그래서 본래 작업은 어떤 그 사유 작업이고, 별도로 하는 작업은 또 이렇게 영정 작업이고, 그러니까 영정 작업하고 사유 작업 이 두 가지를 거의 평생 이렇게 같이 해오고 있는 거죠.
그 최근 드라마를 통해 이제 화제의 인물이 이제 되었지만 사실 예전부터 그 영화 작업에도 참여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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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전혀 경계선 없이 그 이제 아주 자유롭다고 저는 느껴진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예. 2003년도에 우연한 기회에 이제 저한테 스캔들 조선남녀 상열지사라고 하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 영화 제작사에서 이제 저한테 작품 의뢰가 왔습니다. 영화 속에서 그림 그리는 장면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 그림을 이제 제가 다 그렸고, 전도연 초상화, 이제 전신상을 이제 그림으로 그려서 이제 바치는 이제 그런 게 나오는데, 이 배경에 이제 제가 흰 그 매화를 넣은 이유는 매화가 이제 어떤 정절의 상징이거든요. 그 영화 속의 인물인 그 숙부인 정 씨는 그때 젊은 나이에 수절을 해요. 그 남편이 돌아가셔가지고 그 수절한 전도연의 그 고고한 그 모습이 너무 매력적이라 이분을 위해서 이렇게 사랑을 주기 위해서 그림을 그렸던 그런 이제 영화죠.
지난 2020년 2월에 이제 정년퇴직을 하시고 지금은 명예교수로서 이제 강단에 이제 서고 계시잖아요.
네. 예. 네.
정년퇴임을 앞두고 그 대학교에 장학금을 또 기부하기도 하셨어요.
네.
어떤 의미가 이제 담긴 기부일까요?
제가 뭐 여유가 있는 건 아닙니다만은 조금이라도 그래도 이제 보탬 밑에서 애들 장학금이라도 썼으면 좋겠다고 해서 조금 내놓은 겁니다. 어려운 학생 위주로 이렇게 지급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부탁을 했었죠.
대학교 평생교육원 이제 한국화반이죠.
네.
그 소석회 이제 애정이 각별하다고 하던데요.
네. 20대 후반에 제가 이제 교수가 돼가지고, 그리고 86년도에 충남대학을 와서 제자들을 이제 양성을 해서 훌륭한 그 작가와 제자들을 많이 배출을 했는데, 퇴임을 하고 나서는 후학들이 이제 편안하게 지도받고 지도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거기서는 이제 좀 내려놓고 퇴임 이후의 삶을 이분들하고 같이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20년 전에 해서 그때부터 이렇게 쭉 해온 겁니다. 갑자기 된 것도 아니고. 그 회원들이 지금 한 7, 80명씩 돼요. 이분들은 이제 미대를 안 나온 분들이 많아요. 직장 퇴임을 하고 난 뒤에 오는 사람, 미대를 나오고 다른 일 하고 뭐 하다가 이제 결국은 그림을 그리고 싶어가지고 저한테 다시 오는 분, 20대 학생부터 80대까지 너무 다양한 분이 오셔요. 이러한 사회적 제자분들을 프로가 되게 터전을 마련해주고 있죠.
체분이라고 하죠. 제자들이 따라 그리도록 이제 직접 그림을 그리며 그 가르치는 방법을 많이 이제 사용한다고 이제 하시는데 세심하게 지도하기가 예, 쉽지가 않을 것 같거든요.
예, 네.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다양한 알바, 그림 알바를 많이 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림 그리는 기법이 굉장히 다양한 기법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수준이 다 다를 거 아니겠어요? 거기에 맞는 맞춤형 지도를 해요, 제가. 아주 다양하게 이렇게 지도를 하니까 이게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이제 가르친 이제 제자분들만 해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가르치고 이제 후배 양성까지 이렇게 하는 그런 좀 느낌.
네. 퇴직을 하고 나서 사회적 제자들을 길러내는 뿌듯함도 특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하고는 학생들 못지않게 이제 나이도 다양하기 때문에 훨씬 더 인생에 대해서 서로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의논도 할 수 있고 인간적으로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점이 상당히 이제 좋다라고 볼 수 있죠. 처음부터 오시는 분한테 그래요. 저는 프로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냥 아마추어로 그냥 취미로 그냥 시간대로 오실 것 같으면 저한테 오시지 마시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께서 붓을 들게 된 그 시작은 언제일까요?
초등학교 3학년 때 국어교과서에 그 한국 전래동화 삼년고개라고 있습니다. 저희 담임 선생님이 삼년고개를 크레용으로 그 그림을 그려가지고 오라고 해가지고 그 삼년고개를 여러 장 그림으로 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림을 그려서 연구 수업이라고 해야 되겠죠. 앞에서 나와서 이제 그 그림 가지고 쭉 설명을 하고 뭐 그러던 기억이 납니다. 하여간 이상하게 지금까지 그림 그릴 일이 끊이질 않아요. 그래서 쉬지 않고 평생 그림만 그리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종이도 이제 귀했던 시절이잖아요.
그렇죠. 예.
시골에서 이제 가정 형편도 이제 풍족하지 않았던 이제 그때 그 주로 그림 연습은 어떻게 하셨나요?
예. 예. 이게 마당에다가 막 이렇게 막 그림도 그리고 종이가 있으면 있는 대로 막 그리고 이랬었죠. 공부하다가도 종이에 여백만 있으면 거기에 그림이 그려지고, 중학교 때는 쉬는 시간에 이게 칠판에 이게 제가 이게 말 타고 뛰어가는 뭐 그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뭐 씨름하는 장면이라든가 어떤 것을 즉흥적으로 막 이렇게 분필로 그림을 그려요. 그러면 막 친구들이 와 그러죠. 사실은 미리 이 사전에 만일에 이제 말 타고 가는 사람을 있다고 하면 그거를 실제로 이제 그림 원본을 놓고 이제 그림을 그려요. 다른 종이에다. 그럼 그게 이제 머리에 입력이 되잖아요. 그냥 다 기억이 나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쭉쭉 그리니까 애들은 어떻게 저 안 보고 저렇게 그리냐 그러는데 <laughs> 한 번만 그려놓으면 그 기억이 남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그리는 이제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예.
1980년 이제 제29회 대한민국 미술 전람회에서 첫 특선한 작품 한유를 통해 화단에 데뷔를 이제 하셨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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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국전이 아니면 화단에 등단하기 이제 어렵던 시절인데 작품에 대한 굉장한 또 열정을 쏟았을 것 같아요.
네. 네. 화단에 데뷔할 수 있는 길이라고 하는 거는 요즘에는 다양한 경로가 있는데 그 당시는 이제 국가에서 운영하는 국전 그거밖에는 매달릴 수가 없었어요. 대학교 4학년 때 인물화를 아주 잘 그렸던 것 같아요. 잘 그려가지고 냈는데 국전에 떨어졌거든. 그래서 너무너무 그때 상처받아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소하고 염소 충분히 내가 이게 그 상을 받을 수 있겠다.
라는 결론을 내려가지고 소와 염소를 그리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소를 한번 그려보자. 경춘선을 타고서 퇴계원에 내려가지고 우시장에서 이제 맨날 며칠 이렇게 지내면서 이제 소의 생태라든가 움직임이라든가 여러 가지 분석하고 그걸 이제 스케치도 하고 사진도 찍고 해서 첫 작품으로 그게 이제 첫 특선을 한 겁니다. 그때 특선을 하고 나니까 내 운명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중개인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산수화를 좀 그려달래요. 70년대 후반부터 우리나라가 이제 아파트 문화가 이제 생겼거든요. 아파트를 이게 짓다 보니까 하얀 벽면 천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들 그림을 선호했는데 첫 번째 그림이 산수화였어. 그 당시는. 해외 여행하면서 국제공항 갔더니 거기에 한 은행에 안에 내 그림이 있더라고요. 내 산수화가. 얼마나 많이 그렸으면 그 은행에 그 <laughs> 그림이 있을 정도니까.
올해 제34회 대전광역시 문화상 시각예술부문 수상자로 또 선정이 되셨어요.
네. 네.
지역 전통미술 발전에 기여한 공을 높이 평가한 상인 만큼 감회가 아주 또 깊을 것 같아요.
대전에 제가 오래 이렇게 산 덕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전 지역사회를 위해서 그리고 학교를 위해서 평생 열심히 살아온 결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이제 개인적으로 갖고 계신 꿈이나 목표가 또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의 삶, 현재 제 인생, 화인으로서의 인생을 그대로 건강한 몸으로 지속해 가기를 이제 간절히 바랄 뿐이죠. 건강이 허락하는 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남을 위해서 또 봉사하는 일이 있으면 또 열심히 하고 사랑하고 베풀며 이렇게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